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정말 오랜만이죠? 네, 제가 그동안에 컨디션도 그렇고 <laughs> 게을러서 자주 유튜브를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보기는 열심히 봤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정말 유튜브라는 거는 꾸준히 이렇게 소통하고 꾸준히 한다는 게 중요한 건데, 나는 왜 이렇게 꾸준하지 못할까 이런 생각 때문에 저 스스로를 자책도 많이 하고 그렇긴 했는데, 중요한 건 전 어쨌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건 제가 노래를 엄청 잘하진 못하지만 이 찬양을 하는 걸 좋아하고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지금 찬양을 올려야겠다. 네. 아무리 연습해도 높은 음은 안 올라가지만 올려야겠다. 네. 제가 요즘 좋아하는 찬양이 있어요. 하나님의 그늘 아래라는 찬양인데 이 찬양이 진짜 너무 좋아요. 이거를 들을 때는 진짜 너무 좋거든요. 어노인팅이라든가 또 우리 저희 교회에서도 거의 매주 부르는데 너무 좋아요. 근데 제가 부르면 그 느낌이 안 살아요. <laughs> 그것이 아이러니한데 그래도 꼭 그 분위기, 그 감정라기보다는 이 가사, 이 가사가 주는 그 은혜가 너무나 크고 또 이 또 멜로디가 또 워낙 은혜롭기도 해요. 이 찬양을 정말 직접 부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불러보세요. 하나님의 그늘 아래 우리가 살지 않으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거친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서는 그래도 쉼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이 새로운 힘을 주셔서 살 수가 있습니다. 네, 저도 이렇게 요즘 지난번에는 몸이 안 좋아서 응급실도 갔었지만 지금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이렇게 조심을 해야 돼요. 네. 투석 환자들은 늘 조심해야 되겠지만요. 하여튼 이렇게 하여튼 건강이 문제가 아니고 물론 건강이 중요하지만 <laughs> 자꾸 네, 제가 이렇게 또 안 하다 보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이게 참. 네. 하여튼 오늘 근데 제가 편집을 안 하려고요. 저의 그냥 제 있는 모습 그대로를 그냥 올리려고 합니다. 하여튼 이 찬양을 하나님의 그늘 아래 이 찬양 여러분 저와 함께 해보세요. 들어보세요. 죄송합니다.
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. 틀렸습니다. 이제 다시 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. 왜 이러죠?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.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. 날 새롭게 하시네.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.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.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.
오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. 날 새롭게 하시네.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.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. 네, 여러분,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기대하고 감사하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